음, 나 보이나 보네? 아, 식생 때문에 보이나? 나 전혀 안 보여줬는데 쏘는 거 보니까 식생 때문에 보이나 보다.
지금 나 쏘는 것 같은데?
방금 났었어.
그래?
음, 보였나 보구나.
사십 초.
그만하자 그냥.
일단 쟤네 바, 버기 바퀴가 터졌기 때문에.
차 바꿔야 돼. 차 많네. 사람 없겠지? 차 타고 먼저 가. 나 밖에서 기다릴게.
어우, 기름.
뭐야? 누가 나 존나 멀리서 쐈어.
있을려나.
어, 뭐 여기 뜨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여기 바로 넘어 같은데? 오토바이 사운드.
확인.
저 멀리 있다.
줄 섰다. 일단 여기서 원 보고 가자.
이거 이백 방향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저기 차 서 있었거든? 이백팔십? 레드 도트 아직 필요 없지, 이제?
있으면 쓰고 아님 말고?
레드 도트 여기 이 층에 있어.
프로그램을 버리고.
아, 이 층 차 있는데.
그 소리.
In 아니거든? 일단 in부터 하자, 싸우지 말고.
네.
애들 어디 사는지 파악을 못했더라.
어. 일단은 백칠십 방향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쪽 방향 말고 딴 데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지금 점선 정방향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여기, 여기 왼쪽에서 총소리 났으니까.
음. 아씨, 추워. 짜자지.
산에서 갑자기 어디서 나타날 것 같기도 한 비주얼이라. 와, 동네 존나 험해. 조심해. 골로 간다, 이거.
너만 종족 아닌데 이거?
골로 가, 진짜 이거.
지금 골로 이거 이거 스탑해도 앞으로 가거든요 지금. <laughs> 스탑했는데 앞으로 가거든요 지금.
야, 존나 가파르다.
아 여기야? 아 이거 다리 문제인데?
일단 여기 있자.
빨개지.
건너가지 말고.
저번에 여기서 승민이랑 비참한 엔딩을 본 것 같은데.
여기 있자, 일단.
오우.
어, 나 유리, 아, 안돼. 다시 올라가, 홍남아.
다리에 있는 거 같지?
음, 다리 있다. 차 소리.
됐어.
오토바이.
오케이, 확인.
아이고. 아, 안 보여, 씨.
소음기. 에미사 소음기인가?
아, 프레임가.
아, 저기 있네, 다리에.
음.
다리 중앙에. 이쪽으로 붙는다, 다리 애들. 이쪽으로 가까이 그냥 오고 있어.
음, 봤어. 다리 나올 때부터 써보자. 나온, 나올, 나올, 나오려고 하면은. 안 나오네?
난 잠깐 뒤에 보고 있을게. 혹시 모르니까.
차 소리.
오케이. 나가 있을게.
아, 좀 멀어. 저 집에서 왔다.
저 윗집에 있나 보다. 오토바이 사운드. 그러니까 N방향 사운드 났어.
음, 나도 들었어.
생각보다 가까운 사운드.
아, 오토바이, 씨발, 한 대도 못 끌고 왔네, 이거. 아, 진짜 못 간다, 나. 큰일 났다, 이거.
아, 저기 있다. 이백구십오. 능선이.
이고 능선이. 쌩 까고 일단 마을 들어가자, 이거. 우리 인 아니거든?
이거 우리 차에 있으면 보여. 우리 차 위치.
오케이, 확인.
바로 탈게.
건들지 말고 그냥 갈게.
오케이. 걔랑 쏜 거야?
아, 여기 차 대져 있다, 슈발. 여기 사람 있어, 근처에. 아, 나 차에 치였어.
어,
아, 나 숨어서 치료 좀 할게.
뭐야?
수류탄 하나만 깔게.
의심되는 데 있어?
한번 깨볼게. 이쪽에. 바로 앞에. 아, 뭐야, 밖으로 나갔네.
여기는 건물이 안 좋아서 여기서는 수비 안 하고 있을 것 같고. 잠깐만, 여기를. 이게 차 안 써도 될 것 같거든, 느낌이?
음. 딱 가깝다, 이거 가깝다. 여기.
여기 이 빨간 집까지 갈게. 저 옥상 있는 건물까지 갈까?
옆에?
고민 중이야. 일단 원 모르니까 지켜보지 뭐.
아, 저기 있다. 교회.
교회, 교회도 있는 것 같고.
머리 한 대. 교회 숨었어.
오토바이 사운드. 아, 아깝다 저거 씨.
교회 두 대.
사방팔방에 다 있네 이거. 인 가운데.
교회는, 교회 옥상.
음흠.
잡았어.
나이스. 참 뭐 맞으면서 자리 안 바꾸네.
내 위치를 아예 몰랐나 봐. 바꾼다고 바꾼 거야. 원래 저 하얀 데 있다가 옥상, <laughs> 지붕으로 갔어.
교회가 어딜 쏜 거지? 교회가 이쪽 방향을 보고 있었어, 노란 핑.
음. 다리 애들 쏜 거 아닐까?
그런가? 손핑 바로 옆이네. 와, 이거 진짜 바로 앞이다.
그러네.
어디지?
바로 옆 건물인가?
바로 앞. 난 집이 바로 옆이고.
우리 있던데, 우리 있던데 저기 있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차 왜 터트리냐 쟤. 차 필요도 없는데 이 게임. 차에 사람 있을 줄 알고 그러는 건가? 일단 내가 쏘는 차 꾸준히 쏘네 쟤.
뭔데?
차 계속 쏘아 쟤. 이상해.
정신병자인가?
또 인.
일단 원 우리 좋다.
어. 이거 길 건너야 되는 상황 오면 좀 곤란하겠다. 다음 원에.
나 연막 세 개 있거든?
나 연막 네 개. 최대한 꼈다가.
일단 우리가 가는 길은 안전하게 할 수 있어.
음.
아, 소리.
아니 문 닫아놔야지. 아, 문 닫는 거구나 이거. 아, 쟤 뭐하지? 저 뒷새끼? 변태인가 진짜?
미션인가? 쟤 미션 받은 거 아니야?
<laughs>
차 한 대당 천 원 이런 거 있잖아. 그 정도 아니면 차 터트릴 필요가 없거든, 사실.
개 쓸데없네 진짜. 아, 나 아까 그 에미사 그 소음기 그 새끼 어딘지 제일 불안한데? 무슨 총소리야. 그리고 저거 샷건이야? 뭐야 저거.
저거 스르륵 아니야?
그래?
스르륵 같은데?
저 사람 보고 쏘는 게 절대 아닌데 저거.
아, 이쪽에 있나봐. 이쪽. 노란 핑.
음. 오, 장난 아닌데.
맞네, 저쪽에 있네. 근데 에미사 소음기는 진짜 제, 저쪽이 아닌데 진짜 가까웠는데.
음. 바로 우리 왼쪽일 수도 있고. 저 스르륵 새끼 뒤졌을 것 같아.
아, 온다 온다. 제발.
아, 좆됐다 이거.
와, 건너도 적인데?
이거 일 층 내려가서 준비를 어떻게 해보자. 연막 어떻게 칠지랑.
일단 나 도핑만, 나 도핑만 먼저 할게.
나도 도핑할게.
뭔가 뭐지? 날 쏜 거거든 방금 사운드?
그래?
음. 저 왼쪽 건물에 있나봐. 각이 여기밖에 없었어. 쏠 수 있는 데가.
음.
저 소음기가 문제네.
나 벽까지 가볼까 여기? 오, 존나 무서워. 안 될 것 같아. 여기 입구부터 깔게 그냥.
내가 일단 요 바로 오른쪽 연막 하나 깔게. 어, 왼쪽. 아, 이거 에미사 바로 뒤다. 바로 왼쪽인데?
점진적으로 까는 중 일단. 깠어. 이동할게 이동할게.
맞았어 이거를.
현우야. 연결다리 해놨어 대충.
그럼
나도 들어왔어. 앞에 있다. 내 앞에 백구십오.
회복 좀.
여기 벽 뒤에 있어. 벽 뒤에. 벽 뒤에 바로 있어.
오케이.
수류탄 깐다 얘. 안 들어왔어 일단.
음.
아, 나 수류탄 잘못 날라갔다 씨발. 아, 개 병신 짓거라 그러네. 한 마리 기절.
우리 이 층.
우리 뒤에 한 마리 기절.
오케이. 나 딴 쪽 봤어 지금. 그쪽 안 봤어.
살릴 거야.
나 붙을게 이거. 싸워, 싸워야 될 것 같아.
예.
울타리 뒤에 있거든 지금 일단. 울타리 뒤에 있어 지금 둘 다.
없는? 아, 이쪽 울타리?
있어 있어 있어. 딸피.
끝!
수류탄 날라왔어. 이 차에 보면 족된다 이거. 제발. 본다.
아, 봤다.
뭐야 쟤. 개병신인가? 와, 병신이라서 안 됐어.
바로 안으로.
어. 아, 나 너무 못해서 방금 진짜 미칠 것 같아. 아, 왜 이러지?
제가 우리 이 층에 있던 애야.
음.
앞에!
나 치료 중. 한 명.
끝, 끝났어. 이거 다른 애가 죽인 거. 방금 사운드 들었지?
그러니까 한 명 남은, 어.
한 명, 라스트. 옆에 영검, 옆에 건물.
음.
우리 옆 건물에 있어. 왼쪽에.
오케이. 구상 몇 개 있어?
두 개.
몰빵을 할까 이거를.
이거 내가 너한테 줄 테니까 그냥 몰빵하자.
둘 다 건물이라서 이거 분명 안 나올 거야 쟤. 어? 사운드.
어, 왼, 우리 왼쪽 집에 있어, 왼쪽 집.
음. 어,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이 층.
음.
아, 이거 그냥 붕대 감을게.
내려왔어.
아하, 이걸 이렇게?